천하제일치킨쇼. 일. 백한 마리 닭. 대한민국 치킨 판매량 일 위 얌얌치킨 주최, 황금닭이 되기 위한 닭들의 살벌한 경쟁, 천하제일 치킨쇼에 오신 어린이 평가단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와! 반짝이는 조명과 함께 함성이 쏟아졌어요. 자다가도 치킨이라면 벌떡 일어나는 유이가 가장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생각할수록 운이 좋았지 뭐예요. 동네 수십 개 치킨 가게, 수천 번 주문 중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평가단에 당첨되다니요. 당첨을 위해 매일매일 치킨을 시킨 건우도 잡지 못한 행운이었죠. 오늘의 대장, 여러분을 도와 공정한 심사를 해주실 심사위원을 소개합니다. 글로벌 넘버원 치킨을 꿈꾼다. 얌얌치킨 남봉원 회장님. 진행자가 허공을 향해 팔을 뻗었어요. 그러자 뽀얀 안개 속에서 남봉원 회장님이 구름을 타고 내려왔어요. 하얀 한복, 긴 수염을 쓰다듬는 모습이 동화 속 산신령 같기도 하고 해외 치킨 브랜드 모델 같기도 해요. Hello, lucky children. Oops, 영어가 버릇이라 그만. 어린이 여러분, 세계 최초 닭들의 오디션 천하제일 치킨쇼 행운의 평가단이 된 것을 축하합니다. 남봉원 회장님 목소리에 맞춰 빰빠밤 나팔 소리가 울렸어요. 유이의 가슴도 딴따단 뛰었어요. 회장님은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연설을 이어갔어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치킨 공화국이다. 이제 치킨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식, 아니 음식을 넘어 하나의 문화가 되었습니다. 치킨 없는 주말, 치킨 없는 어린이날, 치킨 없는 크리스마스, 치킨 없는 생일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니요. 평가단, 어린이 평가단 모두 세차게 고개를 저었어요. 치킨이 빠진 파티라니, 그건 정말 떡국 없는 설날처럼 상상할 수 없는 일인걸요. 치열한 브랜드 치킨 전쟁에서 삼십 년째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얌얌치킨. 이제 그 위상을 전 세계에 떨치고자 천하제일 치킨, 그 이름도 빛나는 황금닭을 선발하려고 합니다. 전국의 얌얌 양계장에서 엄격한 예선을 거친 백한 마리 닭들이 오늘 여러분 앞에서 단 한 번뿐인 황금닭의 자리를 두고 경합을 펼칠 것입니다. 왜 백 마리도 아니고 백한 마리냐? 살벌한 글로벌 경쟁에서 백 퍼센트의 노력으로는 부족합니다. 백 퍼센트를 뛰어넘는 백일 퍼센트 노력만이 최고를 만드는 법. 챔피언 황금닭, 황금닭은 얌얌치킨의 글로벌 마스코트로 종횡무진 활약하게 됩니다. 티비 광고는 물론 초대형 간판, 포장용기, 포스터에 각종 기념품까지 지팡이 할아버지, 햄버거 먹는 삐에로 모두 비켜! 얌얌치킨 황금닭은 치킨 맛의 월드 클래스 슈퍼스타 K치킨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회장님의 거침없는 기백에 유이의 마음까지 부풀어 올랐어요. 누구나 아는 유명 인사가 된다는 건 정말 근사한 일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천하제일 치킨이 탄생하는 순간까지 It's showtime! 진행자의 신호에 색색색 폭죽이 터지며 무대의 막이 올랐어요. 황금색 씨름판이 웅장하게 모습을 드러냈죠. 치열한 예선을 뚫고 본선에 오른 백한 마리 후보들을 소개합니다. 어린이 평가단 여러분께 인사. 지글지글 냠냠냠 바삭바삭 촉촉촉 pick me pick me yummy yummy 꼬끼오 꼬꼬. 신나는 냠냠치킨 로고송에 맞춰 일 호부터 백일 호까지 백한 마리 닭들이 줄지어 무대에 올랐어요. 결의에 찬 후보들의 걸음에 모래가 폴폴 날렸어요. 유이는 전에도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있어요. 아빠가 좋아하는 서부 영화에서요. 비장한 음악이 울리고 모래바람이 불면 카우보이들이 총싸움을 시작했죠. 유이는 자기도 모르게 주, 불끈 주먹을 쥐었어요. 그리고 또 한 사람, 아니 또 한 마리 닭. 하양, 노랑, 빨강, 화사한 닭들 속에서 건장한 덩치를 뽐내는 주황색 닭 백일 호, 일명 일공일 호도 발톱을 빳빳이 세우며 힘을 주었어요. 이렇게 고운 모래는 처음이군. 해운대 백사장? 아니야, 이런 빛깔은 하와이 해변에서만 볼 수 있지. 발가락 사이로 흐르는 부드러운 촉감, 조명에 반사된 모래가 눈부시게 빛났어요. 일공일 호는 고개를 천천히 들어 객석을 보았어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 모두의 주목을 받는 스타. 좁은 닭장에서 상상했던 바로 그 풍경이 지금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어요. 꿈꾸던 순간을 마주한 무대 위 일공일 호와 객석의 유이. 이글이글 조명보다 뜨겁게 타오르는 둘의 눈빛에 경연장이 후끈 달아올랐어요. 쇼는 이제 막 시작되었어요. 이. 바삭바삭 프라이드 치킨. 유이는 아주 작은 아기였어요. 태어나자마자 좁은 인큐베이터에 갇혔죠. 엄마 아빠는 분유부터 우유, 이유식까지 가리지 않고 몸에 좋은 음식은 모조리 찾아 먹였어요. 전 세계를 뒤져서라도요. 택배 박스는 쌓여갔지만 작고 작은 유이는 좀처럼 몸무게가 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처럼 음식을 반은 먹고 반은 뱉던 유이가 갑자기 콧구멍을 벌렁거렸어요. 입가에 주르륵 군침도 흘렸죠. 그러고는 누가 먹여줄 새도 없이 푹 이유식 통에 손을 담갔어요. 쪽쪽 손가락까지 빨아가며 순식간에 한 통을 먹어치웠어요. 바로 미국에서 날아온 치킨 스프였어요. 이거다! 엄마 아빠는 스프 통을 얼싸안고 외쳤어요. 치킨 스프를 시작으로 치킨 스튜, 삼계죽을 먹으면서 유이는 작고 작은 아이에서 탈피했어요. 오동통 살이 올라 엄마 아빠를 기쁘게 했죠. 모유가 아니라 치킨이 유이를 키웠네. 하하하.
쑥쑥 크는 유이를 볼 때마다 엄마 아빠는 농담을 하며 웃었어요. 그렇게 돌 무렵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한 유이가 포크를 들고 말했어요. 치킨! 유이가 처음으로 말을 한 거예요. 하지만 엄마 아빠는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았어요. 흔들리는 눈동자가 무언가 말하고 있었지만 입 밖으로 내뱉진 않았죠. 치킨, 치킨. 유이의 치킨 발음은 나날이 명확해졌지만 그로부터 한 달이나 지난 뒤 맘마! 라고 하자 마침내 엄마 아빠는 소리를 지르며 기뻐했어요. 드디어 우리 유이가 말을 했다. 당연한 수순이었을까요? Spicy garlic chicken, very sweet honey chicken, almond soy crispy chicken. 네 살 유이 입에서 유창한 영어가 흘러나왔어요. 세상에, 얼마나 머리가 좋으면 저리 길고 어려운 메뉴를 다 외울까? 영어에 뛰어난 소질이 있는 게 분명해요. 특수 재능 같은 거. 영어 유치원 애들보다 발음이 좋은 것 같아요. 국제학교에 보내는 건 어때요? 주변 사람들의 감탄에 엄마 아빠는 한껏 들떴어요. 미국산 이유식을 먹인 덕분일까? 어렵게 직구한 보람이 있네. 무슨 소리, 우리 집안의 좋은 유전자 덕분이지. 옥신각신하기도 했지만 엄마 아빠는 유이의 재능을 키워주고 싶었어요. 영어 유치원은 학비가 엄청나던데 차라리 조기 유학을 보낼까? 물가가 싼 곳이면 좋은데. 에이, 가성비로 따지면 방송이 최고지. 세상에 이런 일도나 영재 발굴쇼에 나가면 전문가 조언도 공짜로 들을 수 있다고. 그럼 어린 나이에 너무 유명해지는 거 아니야? 그건 또 부담스러운데. 안타깝게도 고민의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어요. 모두의 기대를 받았지만 유이의 키가 자라는 동안 영어 실력은 더 이상 자라지 않았거든요. 세상에는 영어보다 훨씬 재미있는 일이 훨씬 많았기 때문이죠. 부모님은 못내 아쉬웠어요. 이제 여덟 살 된 유이는 아쉬움마저 완전히 날려주었어요. 초등인문평가 결과 국어 오십 점, 수학 오십 점, 영어 오십 점입니다. 학습지 선생님이 달아나듯 신발을 신으며 말했어요. 이유가 뭘까요? 아기 땐 영재로 소문이 자자했는데 주의가 너무 산만해서일까요? 엄마가 문을 막아서며 말했어요. 딱히 그런 것 같진 않습니다. 그나마 좋은 소식은 이렇게 모든 과목에서 골고루 균형을 맞추기도 힘들거든요. 한 과목이 상승하면 나머지도 따라 오르지 않겠습니까? 선생님의 말에 유이는 어깨를 으쓱였어요. 맞아, 엄마. 한 과목만 잘하면 다른 과목이 슬퍼할 거야. 난 평등주의자거든. 보세요. 여덟 살이 쓰기에 매우 수준 높은 어휘를 구사하지 않습니까? 유이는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음 달 시작하는 초등업 과정은 과목당 오만 원씩 추가됩니다, 어머니. 그 후로 학습지 선생님을 볼 수 없었어요. 성적은 꼼짝 않고 가격만 잘하는 게 불평등했기 때문이죠. 유이는 엄마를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도 치킨을 주문할 때면 잠자던 재능이 빛을 발하곤 해요. 하프 치킨 세트 하나요? 프라이드 치킨 반, 그릴드 치킨 반으로 크리미 포테이토랑 어니언 머스타드 소스는 따로 추가요. 그럴 때마다 엄마 아빠는 촉촉한 눈망울로 유이를 바라보았어요. 그러면 유이는 씩 웃으며 접시와 포크를 대령했죠. 와그작. 갓 튀긴 치킨을 베어물 때만큼 짜릿한 순간이 있을까요? 유이는 눈을 감고 맛을 음미했어요. 음, 오늘 치킨은 바삭함이 덜해. 두 가지 맛이니 아직 실망은 일러요. 세트 메뉴의 장점이죠. 역시 그릴드 치킨도 느끼해. 껍질에 기름이 너무 많아. 손가락에 묻은 치킨, 기름을 비비며 유이가 말했어요. 그게 말이야, 낮은 온도에서 오래 튀겨서 그래. 기름이 확 끓을 때 공중에 팍 날려야 식감이 사는데 말이지. 치킨은 바삭함이 생명인 것을 쯧쯧. 이래서 기본이 중요한 법이야. 프라이드가 맛있는 집은 다른 메뉴도 맛있거든. 특이한 메뉴는 호기심을 한번 식힐 수 있지만 어, 결국은 프라이드로 돌아가게 돼. 기본이 탄탄해야 가게가 오래 갈 텐데. 아빠가 배를 통통 두드리며 말했어요. 아빠, 그럼 나도 바삭바삭한 사람이 될래. 프라이드 치킨처럼 기본이 훌륭한 사람. 바삭바삭한 사람이라 니글니글한 사람보다 백 배 낫지. 아빠와 유이는 마주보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주 치킨 전문가 부녀 납셨네. 바삭바삭이 아니라 반짝반짝. 공부에 좀 그렇게 반짝반짝 눈을 빛내는 사람이 되어봐. 어이구. 엄마는 속이 답답한지 가슴을 두드렸어요. 가슴살만 먹으니까 퍽퍽하지. 유이는 엄마 입에 치킨무를 쏙 넣어주었어요. 상큼한 무가 텁텁한 맛을 줄여줄 거예요. 톡 쏘는 콜라도 빼놓으면 섭섭하죠. 유이는 정말 타고난 치킨 매니아랍니다. 천하제일치킨쇼 첫 번째 라운드. 공인된 맛의 상징이 되려면 맛을 감별하는 능력은 기본 중 기본. 황금닭이 되기 위한 첫 번째 도전 과제는 최고의 사료를 찾아라. 바로 미각 테스트입니다. 진행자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무대에 커다란 철창 열 개가 세워졌어요. 지금 보시는 열 개의 케이지에는 각기 다른 사료가 뿌려져 있습니다. 후보들은 이중 최고급 사료가 들어있는 한 개의 케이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주어진 시간은 십 분. 십 분 안에 최고의 사료를 찾은 후보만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힘찬 신호와 함께 백한 마리 닭들이 무대를 휘젓고 다녔어요. 여기저기 허겁지겁 사료를 맛보느라 부리에 찔리고 발이 꼬여 넘어지고 금세 난장판이 되었죠. 이런 아수라장 속에서 오직 한 마리 일공일호는 꼿꼿이 고개를 든 채 천천히 걸음을 옮겼어요. 꼭 맛을 봐야 아는 건 아니지. 이건 색감이 노르스름.
예쁘지만 묵은 옥수수. 이건 올록볼록 화려하지만 오래된 굼벵이 껍질. 일공일오는 눈으로 맛을 음미하듯 하나씩 하나씩 케이지를 지나쳤어요. 이건 쌀겨. 고운 질감이라 부드러운 사료만 먹는 닭들이 혹하겠지만 아무래도 혼합곡은 영양이 떨어지지. 어, 이 냄새는 익숙하군. 음식 쓰레기를 갈아서 만든 하품 중 하품. 이건 또 뭐야? 너무 축축하잖아. 건조를 덜 시켜서 수분 함량이 높아졌구만. 유이는 일공일오를 유심히 지켜보았어요. 눈에 띄는 촌스러운 외모 때문만은 아니에요. 요란법석 무대에서 일공일오는 뭐랄까 우아한 발레리나 같다고 할까요? 탄탄한 기본기로 스텝이 꼬일 걱정 없는 프리마돈나 말이에요. 일공일오는 마지막 십 번 케이지 앞에 멈춰섰어요. 같은 쌀이지만 고소한 냄새. 냄새에 취한 듯 일공일오가 두세 바퀴 턴을 돌자 사료 한 알이 바람에 실려 입에 쏙 들어왔어요. 모양은 뻥튀기처럼 요상하지만 맑은 빛깔, 탱글탱글한 식감, 특등품 쌀을 한번 튀겨 갈았군. 이래서 기본 원료가 중요한 법. 이거야말로 나를 위해 준비된 최고의 요리군. 일공일오는 망설임 없이 케이지 속으로 점프해 들어갔어요. 동시에 휘슬이 울리고 케이지 문이 일제히 닫혔어요. 네, 정답은 십 번 케이지. 최고급 품종쌀로 만든 뻥튀기 사료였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후보가 탈락했는데요. 십 번 케이지에 들어간 쉰한 마리만이 이 라운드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역시 잘할 줄 알았어. 바삭바삭한 느낌은 틀리지 않아. 유이는 일공일오에게 첫눈에 반해버렸어요. 이제 어린이 평가단이 첫 번째 판정을 내려주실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앉은 좌석 팔걸이를 보면 스위치가 붙어 있습니다. 그중 X 버튼을 탈락 멘트와 동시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리드미컬하게 신나게 준비되셨죠? 그럼 갑니다. 먼저 우왕좌왕 케이지를 선택하지 못한 열 마리 탈락. 일 번 케이지 탈락, 이 번 케이지 탈락, 삼 번 케이지도 탈락, 사, 오, 육, 칠, 팔, 구 번 케이지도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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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탈락. 랩처럼 퍼붓는 탈락 소리에 맞춰 유이와 아이들은 X 버튼을 눌렀어요. 버튼을 꾹 누를 때마다 육중한 소리와 함께 무대 바닥이 열렸어요. 탈락한 닭들은 순식간에 무대에서 사라졌어요. 곧이어 갈고리를 든 스태프들이 모래를 고르자 무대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다시 평온해졌어요. 우와! 마치 브이알 게임 한 판을 뚝딱 해치운 것 같은 무대였어요. 얼마나 힘을 줬는지 유이는 손에 땀이 흥건했어요. 옆자리 유난히 손이 작은 아이도 상기된 표정으로 바지춤에 땀을 닦았어요. 살아있는 백한 마리 캐릭터를 조종하는 기분은 그만큼 짜릿했어요.
첫 번째 무대 어떠셨나요? 손이 좀 풀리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마음에 드는 후보를 정해주세요. 여러분의 함성이 후보들에게는 그 어떤 사료보다 큰 힘이 될 겁니다. 계속해서 열렬하게 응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미션에서 거의 절반이 탈락하자 살아남는 후보들은 한층 예민해졌어요. 어쩐지 너무 좁, 좁더라니. 이 작은 케이지에 쉰한 마리나 들어온 거였어? 앉았다 일어나기도 힘들잖아. 부스스 흐트러진 깃털을 간장하며 삼십삼 호가 불평했어요. 난 하마터면 숨막혀 기절할 뻔했어. 고개 수염을 떨며 이십오 호가 맞장구 쳤어요. 허허, 이 정도 공간이면 맨손 체조도 가뿐하거늘 엄살이 심하구만. 근엄한 목소리에 후보들의 시선이 동시 한 곳을 향했어요. 바로 일공일호였어요. 하하, 내가 바로 소문의 그 후진 닭장 아파트 출신? 하얀 몸에 묻은 티끌만한 검댕을 소란스레 털며 육호가 말했어요. 닭이 닭장에 사는 게 당연한 것을 별 해괴한 소리를 하는구나. 일공일호가 후하고 검댕을 도로 불며 말했죠. 야, 다들 너 같은 줄 아니? 우린 넓은 산에 방목해서 자란 고급 토종닭이야. 육호는 날아오는 검댕을 피하며 인상을 찌푸렸어요. 어디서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지 내가 누구냐가 중요한 법. 일공일호가 가슴을 팍팍 두드리자 내려, 내려앉던 검댕이 다시 살아났어요. 내가 누군데 딱 봐도 널리고 널린 싸구려 육개 같은데. 까만 닭 사십구 호가 검댕을 짓밟으며 말했어요. 나? 나로 말하자면 천하 제일 황금닭이 되기 위해 태어난 몸이올시다. 사십구 호의 발 위로 자기 발을 척 얹으며 일공일호가 외쳤어요. 그러자 모두 질색하며 한 벌 물러섰어요. 어머머, 왜 저래? 말투며 행색하며. 대체 어떻게 본선에 올라온 거지? 네, 일공일호는 천하제일치킨쇼 후보 중 유일한 일반 양계장 출신이에요. 주식회사 냠냠치킨의 닭들은 남봉원 회장님의 철저한 관리하에 최고의 환경에서 사육되고 있죠. 일공일호는 태생부터 냠냠치킨과 관계가 없어 보였어요. 저기 저 머나먼 산골짜기 낡은 컨테이너에서 수백 마리 닭들과 부딪히며 자랐거든요. 양계장 주인 할아버지는 닭들에겐 그다지 관심이 없었어요. 골짜기라 떠나가라 티비를 크게 틀고 종일 영화, 옛날 영화나 드라마만 보았죠. 일공일호 말투가 특이한 건 사극대사를 듣고 자랐기 때문이에요. 양계장은 할아버지를 닮았어요. 늙고 찌그러지고 구멍이 숭숭 뚫려 있었어요. 비바람이 불 때면 몸을 들썩이며 화를 냈고요. 덕분에 몇 개 없는 창문 곳곳에 금이 갔지만 대충 잡지를 찢어붙이면 그만이었어요. 일공일호는 겨우 볕이 들까 말까 한 그곳에서 찢긴 잡지를 보며 생활했어요.
지난달엔 저쪽 창, 이번 달엔 이쪽 창. 종이가 빛발에 떨어지면 새로운 페이지가 붙여 지루하지 않았어요. 영화와 잡지, 뜻하지 않게 문화적인 혜택을 받으면서 자란 셈일까요? 일공일오는 어느 날 창문에 새로 붙은 풍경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아무렇게나 찍힌 페이지에는 눈부신 햇살 아래로 파란 바다와 하얀 모래사장이 펼쳐져 있었어요. 거기에는 이런 말이 적혀 있었죠. 럭셔리 라이프. 그래, 내가 있을 곳은 저기야. 나는 꼭 럭셔리 라이프를 찾아 떠날 거야. 일공일오는 숨막히게 아름다운 해변을 보고 또 보았어요. 기회는 언제 올지 모르는 법, 늘 준비되어 있어야지. 인생은 전쟁터야. 전쟁의 제일 규칙, 살아남아야 한다. 살아남으려면 강한 체력은 기본. 고개를 겨우 움직일 정도의 좁아터진 공간에서도 낙심하지 않았죠. 나는 갇힌 게 아니야. 전통 있지만 조금 낡은 헬스장에서 런닝머신을 타는 거지. 일공일오는 매일 아침 닭 우는 소리에 맞춰 제자리 걷기 운동을 했어요. 기본이 제일 쉽지만 제일 어려운 법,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오늘은 가볍게 산책하는 정도로 걸어나 볼까? 언젠가 잡지에서 그렇게 될 일은 그렇게 되고 만다 라는 문구를 본 적 있어요. 일공일오는 그렇게 자신의 럭셔리한 운명을 믿었어요.